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빠르게 만나는 미국 주식과 테슬라 소식 아트라온TV입니다. 테슬라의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일론이 다시 한번 강력 주가 상승을 암시하고도 있는데요. 시장이 최근 옵티머스의 가치를 알아챈 것 같아요. 이 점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인사이트 가득한 소식들이 많으니까 시청하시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미국장 현황부터 간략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이 오늘도 0.72% 오르면서 좋은 상승을 보여주었어요. 최근 계속해서 이 빅테크 기업들의 매수세가 몰리면서 다우지수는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나스닥 일봉 차트를 보면 최근 이렇게 V자 반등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느덧 19,000선을 넘어섰고 이제 2만선에 도전을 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2만선이란 건 상징적인 숫자라고 볼 수 있겠죠. 2만선에서는 어느 정도 저항이 작용할 수 있으니까 이 점은 유의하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나스닥 분기봉 차트입니다. 여기 보이는 하나의 캔들이 한 개 분기, 즉 3개월을 뜻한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죠. 나스닥의 긴 역사를 보면 대부분 한 개 분기 음봉이 나와서 하락을 보여주면은 그 다음 분기는 양봉이 나올 때가 많았다. 그러면서 이번 2분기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올해 연초의 하락은 어느 정도 예고되었던 부분이고 트럼프 정부의 강력한 관세 드라이브에 따라서 인위적인 하락이 될 수 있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려왔어요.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따른 인플레이션 상황도 현재 아니고요. 2009년에 리먼 브라더스 금융위기 사태도 현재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개 분기 짧게 하락하고 끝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렇게 나스닥 일봉 차트를 보면 V자 반등이 나오면서 그러한 모습이 진짜 나오고 있어요. 아트라온 TV를 오랫동안 시청해 오셨다고 하면 이번 하락에 테슬라와 같은 좋은 주식 많이 담을 수 있었겠죠. 자, 아무튼 최근 증시는 급반등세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증시의 급반등세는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가 이끌고 있어요. 거의 두 사람의 리딩방이나 다름없는 미국 증시 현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럼프 형이나 머스크 형의 말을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우리 럼프 형님이 중동 순방 중에 있죠. 현재 사우디에 머물고 있는데 빈살만 왕세자와 악수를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사우디가 미국에 850조를 투자할 예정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은 역시나 사우디가 원하는 부분인 방위산업과 관련해서 협조를 하기로 했어요. 자, 850조 천문학적인 돈이죠. 이 돈이 대부분 AI라든지 미국 테크 기업 쪽에 투자가 될 예정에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라든지 구글이라든지 테슬라와 같은 AI 기업들이 오늘 주가가 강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최근 구글이 상대적으로 다른 빅테크 기업들에 비해서 주가 상승이 약했는데요.
구글 실적만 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주식이 오를 때 못 올랐기 때문에 오늘 키 맞추기가 어느 정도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오늘은 4월 PPI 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프리마켓 때 발표가 될 건데요. 자, 이미 4월 CPI 지수가 낮게 나왔죠. 우리의 럼프형 트럼프 대통령 역시 최근 물가 하락에 대한 굉장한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4월 PPI 지수 그렇게 높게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유가도 계속해서 60불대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나마 최근 주가 상승에 악영향을 줄 만한 건 소비자 심리지수가 될 것 같습니다. 고용이라든지 물가와 같은 이런 하드 데이터, 하드 수치들은 잘 나오고 있어요. 다만 소비자 심리지수와 같은 이 소프트 수치들이 생각보다 좋게 나오지 않고 있는 게 현재 미국 경기의 모습입니다. 그간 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금요일은 좀 쉬어갈 수도 있다라는 점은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테슬라는 금요일 4% 이상 오른 347불로 마감을 했어요. 장중 딱 350불을 찍기도 했었습니다. 일단 작년 연말에 이렇게 상승장을 보면 약 한 360불대가 어깨선을 만들고 있죠. 여기가 머리라고 하면 아무래도 350에서 360불 사이에서는 저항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점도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고요. 테슬라가 360불에 다다르면 역시나 나스닥도 2만선에 다다를 것 같은데요. 시장도 그렇고 테슬라도 그렇고 어느 정도 저항이 있을 수 있겠죠. 자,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일론 머스크는 강력한 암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어제 X 포스팅을 보면 Soon it'll fly라는 짧고 굵은 말을 해주고 있어요. 자, 물론 배경화면이 로켓의 엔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스타쉽을 뜻하는 것일 수도 있겠어요. 자, 그러니까 스페이스 X에 로켓이 날아오를 것이다 라는 표현일 수도 있겠지만 최근 자, 이제 5월부터 지금 테슬라에 좀 더 헌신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죠. 테슬라와 테슬라 주가에 관련된 발언을 늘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와 관련된 얘기일 수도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현재 테슬라의 이 옵티머스와 관련된 영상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도 이에 대해서 계속 홍보를 자체적으로 하고 있고요. 지금 1배속 스피드라고 여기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CG도 아니고요. 빨리 감기 한 것도 아닙니다. 근데 굉장히 인간도 따라하기 힘든 그런 유려한 동작, 그런 춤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제 나왔던 영상보다 훨씬 더 다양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어려운 춤선을 해내고 있는 옵티머스를 사람들이 보자 대부분이 믿을 수 없다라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어요.
혹자는 이게 가짜다, 컴퓨터 그래픽이다 라는 발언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답변을 해주고 있는데요. It does this every day in our Palo Alto lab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팔로알토에 위치해 있는 연구소에서는 매일 이루어지는 일이라고 해요. 자, 옵티머스 로봇, multiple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다수의 옵티머스 로봇이 24시간 동안 연구소 내부를 걸어 다닌다라고 해요. 자, 그리고 스스로 충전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 어느 누구에게 방해를 받지 않고 지금 스스로 행동하고 스스로 판단하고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이러한 영상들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월가도 드디어 옵티머스의 가치를 알아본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방송에서 중국 판매량이 이렇게 뚝 떨어진 것에 대해서 아직까지 정확한 이유를 알 수 없지만 심히 걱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판매 감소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주가는 계속 이렇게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 보셨던 동영상처럼 인간도 따라하기 굉장히 어려운 춤 동작이에요. 이러한 동작까지 해낸다라고 하면은 옵티머스가 투입될 수 있는 인간의 업무 범위가 거의 제약이 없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다양한 동작을 해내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생산직 업무뿐만 아니라 뭐 예체능계에도 투입이 될 법한 그러한 피지컬을 뽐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러한 춤선은 다른 기업들도 충분히 해내고 있는 부분이에요. 자, 다른 기업들도 보면 이렇게 유니트리라든지 PM1이라든지 굉장히 빠르고 굉장히 좀 다이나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옵티머스도 굉장한데요. 다른 뭐 친구들도 굉장해요. 자, 하지만 이 로봇들과 옵티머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두 가지죠. 첫 번째는 이 두뇌가 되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physical AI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테슬라고, 가장 강력한 컴퓨팅 파워를 갖추고 있는 것도 테슬라예요. 자, 무엇보다도 이 두 개 기업과의 큰 차이점은 바로 제조 역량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춤을 잘 추는 로봇을 만들더라도 이 로봇이 1000대 만들 때 테슬라는 10,000대, 10만 대씩 뽑아낼 거예요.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일론 머스크가 일컫기를 아마 이 로봇의 극명한 차이점은 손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드는 데 있어서 하드웨어적으로 가장 어려운 부분이 손이라고 해요. 그동안 테슬라는 이 옵티머스 손에 굉장히 집중을 해왔고, 올해 아마 3세대 옵티머스 손이 발표가 될 것입니다. 거의 인간과 비슷한 25DOF 이상의 관절 자유도를 보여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이러한 춤선에 더불어 손가락까지 인간을 닮을 것이기 때문에 인간의 대부분의 업무를 대체할 수 있을 것으로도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일론 머스크가 기대감을 심어주는 발언을 해주고 있는데요. 테슬라의 주주총회는 6월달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자, 이 주주총회에서 일론 머스크가 이 옵티머스 댄스단과 함께 무대에 오를 예정이라고 합니다. 로봇과 함께 군무, 그러니까 뭐 아이돌 가수들처럼 춤을 출 것 같아요. 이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센세이션을 일으킬 것 같은데요.
자, 어쨌든 중요한 점은 아직 정확한 주총 날짜가 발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주총에는 옵티머스의 댄스뿐만 아니라 일론 머스크의 보상안이 가장 중요한 화두로 떠오를 것 같은데요. 자, 일론 머스크는 2012년, 2018년의 보상 패키지를 모두 완수하는 그런 좋은 경영 성과를 올렸습니다. 아무래도 이미 모든 목표를 달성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델라웨어 법원에서 이 2018년 보상 패키지에 대해서도 지금 반대를 하면서 어느 정도 동기부여가 약화된 상태이긴 해요. 자, 그리고 최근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관련 발언을 증가시키고 있는데 4월 8일에 지난 4월 8일에 Don't Panic이라는 발언을 올리면서 그 이후에 주가가 221불에서 347불까지 수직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무래도 테슬라의 주가가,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올라가야지 일론 머스크의 보상 패키지가 더욱더 강화가 되고 일론 머스크는 더욱더 큰 부를 쌓을 수 있을 것인데요. 예상되는 신규 보상 패키지는 시가총액 8T, 그러니까 8조 달러까지 올리는 것을 목표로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결과가 나올 주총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자, 일론 머스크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Soon It'll Fly라는 강력한 암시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무튼 다음 달이 주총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6월 달에 로보택시를 출시할 예정에 있기 때문에 이 시기와 딱 맞추면서 주총을 실시를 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로보택시 사업이 성공적으로 시작을 해야지 6월에 있을 이 주총 결과도 일론 머스크에게 유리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 6월 달이 테슬라 투자자들에게 있어서, 테슬라에게 있어서 아주 강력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주총에서 일론 머스크의 보상안이 8T 수준, 그러니까 지금 주가의 거의 8배 수준에 이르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목표가 제시가 되고 혹시 모를 FSD 라이선스 소식까지 나온다라고 하면 대박이 될 수 있어요. 아무래도 라이선스를 한다라고 하면은 포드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포드는 최근 자율주행 사업도 포기를 했고 자율주행이라든지 향후 전기차를 이끌어갈 새로운 소프트웨어 OS 개발도 지금 포기를 한 상태죠. 아무래도 그렇기 때문에 로보택시가 출시가 되고 나면 바로 FSD 라이선스 소식이 포드로부터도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소식이 정말 이 주총에 나온다라고 하면은 역대급 주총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최근 뭐 테슬라 주가가 거의 뭐 50% 가까이 올랐습니다. 단시간에 이렇게 올랐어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이어갈 필요가 있겠고요. 자, 2025년까지는 좀 어려움은 있습니다. 최근 중국 판매도 뭐 알 수 없는 이유로 갑자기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물론 최근 중국이 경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내수도 좀 약한 상황이고요. 트럼프 정부의 관세 정책에 따라서 수출도 좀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아무튼 그러한 매크로 상황 때문에 이렇게 빠졌는지 확실치는 않지만 어쨌든 테슬라의 올해 자동차 판매량은 신통치 않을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테슬라의 매출액의 거의 7, 80%는 아직까지는 전기차 판매로부터 나온다라고 볼 수 있어요. 메인 사업인 전기차 판매가 신통치 않다면 저기 보이는 그래프처럼 올해 EPS 전망치가 이렇게 계속 하락될 수 있습니다. 물론 주가는 지금 반대로 기대감 때문에 오르고 있지만 우리가 연초장에서 이렇게 급한 하락을 맛보았듯이 자, EPS 그러니까 즉 테슬라의 펀더멘털과 주가와의 괴리가 멀어지면 다시 한번 강력한 조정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이 점은 2025년 내에 계속해서 유의하면서 투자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2025년에 이러한 강력한 변동성을 이겨낸다라고 하면요. 자, 내년부터는 정말 이제 EPS 상승과 함께 테슬라 주가가 올라갈 수 있어요. 현재는 기대감에 오르고 있지만 내년에 주가 상승은 실제로 펀더멘탈을 동반한다라는 점이 더욱더 강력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테슬라가 이렇게 펀더멘탈 상승을 동반한 주가 상승을 시작할 때는 뭐 10배씩 오를 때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에 테슬라의 펀더멘탈 상승, EPS 상승은 현재 모델 3, 모델 Y에 대한 매출과 EPS에서 더불어서 사이버캡과 세미트럭까지 합세를 할 거예요. 최근 미중 무역 협상이 타결이 되면서 미국 내 사이버캡과 세미 생산을 위한 중국산 부품의 출하가 재개가 되기로 했습니다. 5월 말부터 재개가 된다라고 하는데요. 자, 이에 대한 수혜를 지금 테슬라가 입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점도 있습니다. 내년부터 사이버캡과 세미는 본격적인 대량 생산을 시작하면서 배송도 시작이 될 건데요. 이렇게 되면 내년 당연히 강력한 펀더멘탈 상승이 있을 것입니다. 자, 물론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욱더 많은 ESS 메가팩 매출도 기대를 해볼 수 있어요. 내년이 되면 현재 상하이에 위치하고 있는 세 번째 메가팩토리 ramp-up이 끝나면서 에너지 매출도 많이 오르고요. 텍사스에서도 지금 메가팩 공장이 건설이 되고 있죠. 역시나 그리고 가장 강력한 것은 이 로보택시의 대량 생산이 되겠습니다. 테슬라 공식 계정에서는 로보택시 사업 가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컨펌을 해주고 있어요. 강력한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자, 로보택시 네트워크를 활용을 하게 되면 당신의 테슬라는 당신이 테슬라를 사용하지 않을 때 더욱더 많은 돈을 벌게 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It will go to work just like you. 로보택시가 당신의 아바타가 되어서 당신처럼 당신 대신 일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확실한 사업 모델에 대해서 다시 한번 테슬라 공식 계정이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비즈니스 모델은 에어비앤비에서 한 발 더 나아갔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에어비앤비는 숙박 공유 앱이죠. 자신의 집을 호텔처럼 제공하는 이 제공자와 여행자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앱인데, 에어비앤비는 중간에서 수수료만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에어비앤비는 부동산을 개발해서 판매는 하지 않아요. 하지만 테슬라는 다르죠. 에어비앤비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로보택시를 직접 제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로보택시를 테슬라 사용자들에게 판매를 하죠. 사업자들에게 판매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중간에 수수료뿐만 아니라 에어비앤비로 치면은 부동산 개발, 숙박시설 개발과 유사한 자동차 제조를 직접 테슬라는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익이 더블이라고 볼 수 있겠죠, 테슬라는. 자, 그러니까 에어비앤비보다 훨씬 더 강력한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로보택시보다도 더 강력한 비즈니스는 이 옵티머스가 되겠습니다. 옵티머스는 자율주행보다 10배 더 클 수 있다라고 일론 머스크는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일론 머스크는 옵티머스가 대부분의 인간의 일을 지금 대체할 수 있다라고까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렇게 로봇이 서빙하는 세상 금방 만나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아트라온 TV에 함께 하시면서 즐겁고 행복한 투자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겠고요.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